자, 안녕하세요. 부산전갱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이동 중인데 이렇게 켠 이유는 지금부터 이벤트를 하려고 그래요. 이벤트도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원테이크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원테이크 낚시가 뭐냐면은 지금부터 저는 촬영을 안 끊고 계속 할 거예요. 계속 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지그 한 개로만 할 겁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이 진입했습니다.
지그를 떨궈 먹으면, 채비를 떨궈 먹는 순간 저는 촬영을 접고 끝내겠습니다.
서행하세요.
그래서 얼마 동안 얼마나 많은 전갱이를 잡을지 모르겠지만 뭐 가자마자 뭐 바로 끊어 먹을 수도 있죠. 그러면은 촬영 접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가는 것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이제 나중에 이벤트를 올릴 건데, 이벤트는 내용은 간단해요. 저를 찾으시면 돼요. 부산전갱이를. 부산전갱이를 찾아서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질문을 하면 됩니다.
약 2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질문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 부산전갱이라고 하면 저를 찾으신 분은 히든베이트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전방에서 신호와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
자, 왜 히든베이트냐? 자, 히든베이트에서 지금 웜을 제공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웜을 골고루 나눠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상 뭐 이벤트 말고는 그렇게 썩 골고루 나눠 드리는 게 쉽지가 않겠더라고요. 그리고 이벤트도 또 뭐 일일이 또 다 이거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좀 저 입장에서도 좀 너무 힘이 들고, 그래서 이왕이면 조금 더 재밌게, 그리고 저를 직접 만날 수도 있고 같이 낚시할 수도 있고, 뭐 이제 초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보자분이나 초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하면서 배울 수도 있고, 그런 시간을 한번 갖고자 이런 이벤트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뭐 꼭 와서 상품을 안 받는다고 하셔도 됩니다. 안 받으시고 오셔도 되고요. 오셔서 저를 찾으시면은 이제 필요로 한 것들, 이제 뭐 이제 물질적인 게 있으면은 제가 좀 도와드리겠는데, 없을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 이제 낚시에 관한 지식들 이런 것들도 전달해드리면서 서로 배워가면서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재밌게 이야기하면서 같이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계속 만들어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의 소통이죠. 소통을 하면서. 그래서 이제 운 좋게 이제 히든베이트사에서 이렇게 협찬을 해주시기로 계속 앞으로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계속 이어질 겁니다. 이 이벤트는 아마 계속 이어지면서 중간중간에 언제 뜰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카페에 제가 글을 올릴 겁니다. 글을 올리면 그 글을 내용을 참고를 하셔서 제가 어디 있는지 찾으시면 되고요. 혹은 사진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진을 보고 찾아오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부산 전갱이를 찾으시면 아마 행운이 같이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해만 하고 이렇게 뭐 며칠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앞으로 계속 쭉 이어져 나갈 거니까 카페 가입 안 하신 분들은 한번 가입해 주시면서 이렇게 쭉 보시고 구독이나 이제 좋아요 이런 것들도 같이 해주시면 좋죠. 그러면 저도 더욱더 힘이 나서 여러분들하고 많은 소통 그리고 많은 이야기들 그리고 이제 이런 좋은 아이템들이 있으면은 같이 나눠도 쓰고 하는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은 여기 감천 사거리고요. 감천 사거리에서 이제 우회전 들어가면은 이제 다가갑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요 감천길 여기 밑에 길 조금 조심해서 운전하십시오.
약 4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냉동 차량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혼잡합니다. 그래서 운전 조금 천천히 하시고 조심하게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은 이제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을 가지고 뭐 제가 모르는 거는 알아가지고 이렇게 답변도 해드리고 할 거니까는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물어보시고요. 그리고 조금이나마, 아이고 아저씨, 조금이나마 이렇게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물어봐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과속 방지 턱이 있습니다.
이제 다 와가고 있고요. 아, 좀 잘 돼야 될 건데 지금 사실상 이 시간에 가면은 사실상 낚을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좋은 거는 하나 있죠. 뭐냐, 요 근래에 계속 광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광어를 한번 노려보는 것도 방법이니까 광어를 한번 노려보는 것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도 한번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 히든베이트 웜들 중에 이제 고그램의 웜이 있어요. 레아라든지 사우라든지 이런 웜들. 이런 웜들은 저희가 지그 게임을 할 때 고그램을 이용을 하고 싶은데 이제 운영은 저그램으로 운영해야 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사용하시면 정말 좋아요. 말씀을 드리지만 레아 같은 경우에는 1g이, 중량이 1g이거든요. 그러면 0.8짜리를 가지고 1g을 더해버리니까 1.8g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0.8이 낼 수 없는 비거리를 낼 수가 있고, 그러면 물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좀 가벼워지니까는 저그램에 운영을 할 수가 있고요. 차들이 난리입니다, 난리. 이래서 이쪽은 조금 조심조심해서 다니셔야 됩니다.
여기는 불법 주정차도 많고, 그 다음에 냉동차들이 튀어나오는 차들도 많고, 그래서 조금 조심조심해서 다니십시오. 그리고 또 사실 길도 안 좋아요, 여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장시간을 이야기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뭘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거 얘기해 드릴게요. 질문 중에, 카페에서 질문 중에 집어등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계시는데, 궁금하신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집어등 원리는 간단해요. 밝게 해서 고기가 집어가 되면은 우리는 이제 거기를 헌팅, 낚시를 하는 거죠. 피싱을 하는 건데, 그러면 언제 밝게 하고 언제 낮추냐, 이게 또 중요하겠죠. 아니면 계속 밝게 하든지 그런 건데, 저는 그거를 주위 환경에 따라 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일단 가로등이 있는 경우, 자, 가로등이 있는 경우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할 필요는 없는데, 근데 저는 해보니까 있는 거 없는 거는 차이는 조금 나긴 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너무 밝게 하면 안 돼요. 그때는 이미 불이 있기 때문에 밝게 하는 것보다는 은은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때는. 자, 그 다음 아예 불이 없다. 쉽게 말하면은 암남이나 동방파제 같은 경우나 다른 데 기타 등등 아예 등이 없는 경우가 있죠. 그런 데서는 조금 밝게 해놓고 계시는 게 좋아요. 자, 밝게 해놓고 있다가 집어가 많이 되면은 불을 서서히 줄이십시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은은하게 될 때까지 줄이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놓으면은 고기들이 안 빠지고 그 안에서 활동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 달 밝은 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어제가 보름달이었죠. 어제가 보름달이었는데 오늘도 그러면은 달이 밝을 거예요. 이제 어제가 보름이었으니까. 자, 오늘, 어제, 그제 이렇게 달이 밝은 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달빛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조명 갖고는 절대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불을 좀 세게 해놓고 있어야 돼요. 세게 해놓고 있고 나중에도 좀 세게 하고 있어야 돼요. 제 경험에는 그래요. 그리고 밤에 보름달이 떴다, 낚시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상 정신건강에 정말 해롭습니다. 달 밝은 날 집어 잘 안 돼요.
운 좋게 되셨다고 하시면은 그분은 정말 어복이 좋으신 분이고, 저는 경험상 잘 안 되더라고요, 달 밝은 날은. 그래서 조금 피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현대인들 바쁜데 뭐 물때 가리고 달 밝은 거 가리고 할 수가 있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셔서 그냥 재밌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낚시를 꼭 해서 고기를 잡아야만 좋은 거는 아니니까 그냥 좋은 분들이랑 가셔서 이야기하시고 해서 떠들며 노는 것도 좋은 낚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달 밝은 날은 좀 밝게 해가지고 집어를 한다. 그리고 좀 집어가 되면은 마찬가지 조금 낮춥니다. 밝지만은 그 안에서도 조금 낮추어서 있는 게 좋습니다. 뭐 금초롱이냐 은초롱 이런 것들을 풀 밝기 하고 있다 있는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한 50와트 기준입니다. 50와트 기준으로 이제 조금 더 낮추고 이제 최대 밝기로 하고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상 어종에 따라 다르겠죠. 뭐 깔치라든지 한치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풀 밝기 해야 돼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풀 밝기 해야 되는데 뭐 그게 아닌 입장에서는 은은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 볼락, 요즘 이제부터 이제 볼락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잘 나오고 있는데, 볼락 같은 경우에는 초록불을 정말 있는 둥 마는 둥 은은하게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잘 됩니다. 그거는 힌트가 제가 드릴 수 있는 최대한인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암남에 오니까는 사람이 없네요. 웬일이가. 우와, 바람이 많이 부나. 오늘 바람 안 불던데. 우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와, 땡 잡았습니다. 땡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원테이크 낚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 번도 안 트자먹고 써본 적이 많아요. 사실은 저는 한 번도 안 트자먹고.
거의 한 달 정도까지도 써봤거든요. 그래서 시간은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길면은 중간에 편집을 할게요. 근데 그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웜만 바꿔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문 잠그고, 그 다음에 제가 어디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려야 되겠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일단은 지그를 바꾸자. 지그가 아니고 웜을 바꾸자. 지그 안 들어가먹고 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히트. 아, 빠졌다. 와. 있다. 납전갱이 드디어 잡았다. 찾았습니다. 납전갱이 있는 거를. 히트. 자, 한 마리 했습니다. 대기가 됩니다. 대기가. 아, 숏 바이트. 혹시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지금 밑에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전갱이 떼가, 전갱이 떼가. 히트. 와, 알았습니다.
그럼 오리는 날개 없나? 오리 날개. 그렇게 오리 먹으라는 거. 엄마는 그러면 엄마는 그럼 오리도 먹고 다 먹으면 먹었는데. 그럼 계란은
히트. 자, 한 수 더 했습니다. 맞네요. 와, 히트. 역시 잘하네요. 아, 근데 너무 콩이다.
일단 액션은 지금까지 조금 빠른 액션을 했어요. 일단 보이기 때문에 조금 빠른 액션을 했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슬로우 액션으로 일단 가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애들이 보였다가 그쪽으로 캐스팅을 하면 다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하면서. 그리고 애들이 오래 안 있어요, 그 자리에. 잠깐 모여 있다가 싹 사라지고, 또 다른 데 가서 잠깐 모여 있다가 사라지고 그렇게 하거든요. 일단 물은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물이 쭉쭉 흘러가고 있는데 바람만 이제 조금만 그치면 진짜 좋겠어요. 입질. 아, 원래라고 하면은 와서 한 두세 마리까지는 안 가야 되는데 못 잡다가 줄 터져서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오늘 운이 좋네요. 촬영 시간이 얼마나 됐나? 오, 꽤 오래됐네요. 일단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촬영 시간이 너무 길었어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할게요. 안녕.